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파워캠프 오랜만에 제가 방문드렸습니다. 이번에 리튬이온 배터리 새로운 사십팔 볼트 시스템이 개발이 되었다고 해서 방문드렸는데요.
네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글쎄, 바빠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제가 영업을 좀 안 다녔습니다. <laughs> 아, 판매는 많이 됐습니다.
네네네. 그 현재 사십팔 볼트 시스템이 좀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현재 지금 뭐 이십사 볼트, 사십팔 볼트 시스템의 셀이 좀 바뀐 상황으로 제가 들었는데 맞나요?
네네.
네.
에, 전에 저희가 이제 생산하던 거는 일팔육오공 셀로에서 모든 게 이제, 어, 이십사, 사십팔이 생산이 됐었는데요.
네. 네.
에, 요번에 이제 이일칠공공이라는 셀로다가, 예, 부피는 좀 두-, 줄어들고, 예, 효율은 좀 한 삼십 퍼센트 좀 높은 그 셀로다가, 예, 생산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바뀐 셀은 어디에서 지금 제작이 되고 있죠?
아, 신흥에서 당연히 제작을 하죠.
신흥 에스이씨.
예, 예.
네네. 그러면 오늘 부연 설명을 해주실 분 바로 옆에 계신. 네. 네네. 어, 신흥 에스이씨 어떻게 되시나요?
안녕하세요. 신흥 에스이씨 팩모듈 사업부 연구개발실 이은경 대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그 새롭게 바뀐, 어, 셀에 대해서 잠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피티 자료를 좀 준비했는데 그 안에 설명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시죠. 네.
신흥 에스이씨 연구개발실 이은경입니다.
네.
신흥 에스이씨 회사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신흥 에스이씨는 이천 년대 후반부터 전기차 사업에 진출하여 회사의 폭발적 성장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이에 따른 신흥 에스이씨의 주력 생산품은 셀 내 압력 상승 시 외부 가스 배출 및 폭발을 방지하는 소형, 중대형 캡 어셈블리, 셀 내 압력 상승 시 전류를 차단하는 소형 씨아이디, 그리고 소형 폴리머 전지의 전극 단자 및 전해액 누액 방지 역할을 하는 소형 폴리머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에 따른 이천이십일 년도 신흥 에스이씨 매출은 약 삼천육백육십이억 원입니다. 지금 여기 동탄 팩모듈 사업부에서는 리튬 전지를 직병렬로 연결하여 대용량 시스템을 구성하는 배터리 팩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동탄 공장에서 생산한 팩모듈 적용 사례는 전기차, 에너지 저장 장치, 스쿠터와 같은 e-mobility 등이 있습니다.
네.
네, 팩모듈 사업부에서 주로 취급하는 ESS 배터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에스에스는 에너지 저장 시스템으로 생산된 전력을 저장해 두었다가 전력이 필요할 때 방전하는 저장 장치로 전기요금을 절감해주는 친환경 장치입니다. 이에스에스는 배터리, 피씨에스, 피엠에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저희 신흥에스씨 팩 모듈 사업부는 소용량 가정용 이에스에스부터 산업용 이에스에스까지 모두 취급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최근에는 레저 및 캠핑 인구가 증가하면서 아웃도어에서 이백이십 볼트 전원을 공급하는 소용량 ESS 니즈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배터리는 십사 에스 십팔 피 standalone 타입의 배터리입니다. 열네 개 직렬, 열여덟 개 병렬로 제작된 모듈이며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 최신 개발된 엠 오십엘을 사용한 배터리로 토탈 에너지는 사 점 오구 킬로와트 아워이며 정격 전압은 오십일 점 일 볼트입니다. 네, 사용 전압 범위는 사십사에서 오십칠 점 사 브이디씨입니다. 이일칠공공 엠 오십엘 배터리는 고용량, 중출력의 최신 배터리 셀입니다. 기존 이일칠공공 엠 사십팔 배터리보다 용량 및 성능이 보완된 배터리로 최근 배터리 시장은 엠 사십팔에서 엠 오십엘, 엠 오십 셀로 변환하는 추세입니다. 십사 에스 십팔 피 배터리는 에프이티 타입으로 배터리 내부 전원을 사용하여 별도의 제-, 제어 전원이 필요 없습니다. 또한 태양광으로 충전이 가능한 독립형 인버터 연계도 가능합니다. 네, 카라반용 이에스에스는 디씨 오십일 볼트 배터리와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의 인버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씨 전압의 배터리에 저장된 전력을 인버터를 통해 전기가 없는 야외에서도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전기를 공급하여 각종 가전기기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야외 캠핑 시 일평균 소비 전력량은 약 일에서 이 킬로와트 아워인데 십사 에스 십팔 피 사십사 점 오오 킬로와트 아워급 배터리를 사용할 경우 소비 전력량에 따라 약 이 일에서 사 일까지 무충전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일반 가정의 경우 일평균 소비 전력량이 오에서 십 킬로와트 아워인데 배터리를 추가 장착하면 앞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소비 전력에 따라 동일한 전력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그림을 보시면 캠핑카 침대 하부에 배터리와 인버터를 장착한 형태입니다. 태양광 연계 시 태양광 발전으로 배터리 충전도 가능하며 이백이십 볼트 사용 기기에 연결하면 평-, 편리한 캠핑 생활을 즐-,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 신흥에스이씨 회사 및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일칠공공 새로운 배터리가, 배터리 팩이 신흥 에스이씨에서 제작되는 대부분의 지금 제품들은 어디에 사용이 되고 있죠?
아, 지금 현재로서는 이일칠공공 엠 사십팔 배터리가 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네.
저희가 주로 생산하는 제품은, 어, 산업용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배터리들이 있고요.
네, 네.
작년도에 많이 매출이 일어났던 거는 이브이제타라는 전기차, 소-, 초소형 전기차 배터리에 많이 장착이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요번에 그, 그 아웃도어, 이제 캠핑, 레저 문화에 어, 지금 파워캠프에서 연계돼서 지금 이제 배터리 팩이 제작이 되었는데요. 기존의 일팔육오공에서 일칠공공으로 셀이 바뀌면서 어, 뭐 어떤 부분이 좀 보강이 된 거죠?
아, 먼저, 어, 이일칠공공 엠 오십 배터리는 기-, 길이가 일팔육오공 배터리보다 길이가 오 밀리미터, 파이가 삼 밀리미터 증가했고요.
네.
에너지는 십이 와트아워 per cell에서 십팔 와트아워 per cell로 약 일 점 오 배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셀당 에너지 밀도가 높아져서 똑같은 직병렬 구성을 할 경우 더 높은 용량의 배터리 팩 구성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앞에 있는 이일칠공공 셀로 만든 배터리 팩, 현재 요거는 일팔육오공으로 만든 것보다 약간, 어, 적게 들어가면서도 용량이 커졌기 때문에 약 이게 한 일 점 오 배 정도의 용량을, 어, 증설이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대표님?
네, 맞습니다.
네. 현재 요 배터리 셀로 만든 게 일팔육오공.
네, 맞습니다.
예, 여기 있는 제품이 어떤 거죠?
아, 요거는 이일칠공공입니다. 새로 나온 거.
네, 지금 제가 앞에 있는 거랑.
예, 예, 맞, 또, 예, 똑같은 모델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거는 인버터인가요?
예, 이거는 이십사 볼트 인버터, 어, 최대 출력 삼 킬로와트인데 순간 출력은 뭐, 어, 삼 킬로와트 이상 나갑니다. 일단. 그리고 요거는 저 사십팔 볼트 오 킬로와트 출력.
그럼 같이 지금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요?
예, 예, 크기는 똑같습니다.
크기는 똑같, 인버터 크기는 똑같고요.
예, 예, 예. 이제,
어, 추가적으로 이제 이일칠공공 셀로 만들면서 약간 작아진, 약간 그러면 좀 더 키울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나요?
예. 예. 아, 그거는 이제 생산할 때 따, 따라서 저희가 이게 이제 사 점 오 킬로와트급인데 이걸 뭐 두 배 정도 늘리면은 구 킬로와트가 되는 거죠. 이쪽에 이제 보시면은 이게 이제 일팔육오공 육 킬로와트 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아직은 이제 너무 크니까 다루기가 나쁘니까 이게 좀 슬립하게, 슬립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어요. 캠핑카에 넣기가 그 장착하기 좀 편하게.
그리고 지금 위에 보이는 게 지금 뭐 무전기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이건 어떤 거?
요거는 어, 저희 건 저 와이파이가 되거든요.
네.
예, 블루투스도 되는데, 에, 특수차 같은 데는 저, 어, 사람이 그 차에 없는 상태에서 배터리의 모든 상황 정보를 볼 수 있는, 어, 와이파이 모듈입니다. 와이파이 모듈. 캠핑카에서는 뭐 그렇게 필요하진 않은데 뭐 특수차 이런 것들은 좀 음, 나가기 전에 모니터링을 해서 자기 그 배터리 잔량이나 모든 현재 상황, 태양광 그 들어오는, 어, 상황을 모두 알 수 있죠.
네. 그 특수차는 요즘 대부분 어떤 차에 지금 장착이 되고 있죠?
저희가 좀 많이 납품한 데가 저기 그 주유소에 보면 경유 그, 그 테스트하는 차 있잖아요.
네네.
예, 거기에 좀 많이 들어갔고, 이번에 저 농막에도 좀 들어갔습니다. 농막에.
아, 농막에도 많이.
예, 농막에. 이쪽 육 킬로그램급인 저 농막에 들어가는 거라 좀 크게 만들었어요. 왜냐면 거기는 어차피 안착을 해놓고 움직이질 않으니까 사이즈는 상관없고 저 금액은 좀 삼 킬로그램급보다 좀 금액을 낮춰놨어요. 농막용에 쓰는 거는 뭐 캠핑카보다 금액을 좀 낮춰놨죠.
그러면 정확하게 지금 용량을 좀 여쭤보고 싶은데, 현재 이십사 볼트 시스템의 단팩인데 일팔육오공으로 만든 건데 이 한 팩이 어느 정도의 용량이죠?
이제 이십사로 계산했을 때는 백십이 암페어입니다.
네.
이 사십팔 볼트는, 어, 전에 거는 저 이백오십육 암페어라고 제가 방송을 했죠.
네.
예. 근데 지금 저 이일칠공으로 바뀌면서, 어, 삼백육십 암페어, 십이 볼트로 환산했을 때 이게 그 한 팩이 삼백육십 암페어입니다.
네. 네. 제가 앞에 있는 요 이일칠공공 셀로 만든 요, 어, 배터리 팩은 삼백육십 암페어에 십이 볼트로 환산했을 때, 그리고 현재 사십팔 볼트이기 때문에 지금
예, 예. 음. 거기서 나누기 사분의 일을 하면 전, 예, 예, 사분의 일을 하면 되죠, 볼트.
아, 사분의 일 정도. 그러면 이 사십팔 볼트 시스템을 캠핑카에 적용하려면 십이 볼트 시스템으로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그러기 위해서 어떤 장치들이 있나요?
예, 요게 다운 컨버터인데요.
네. 아, 요, 요 제품이요?
예, 사, 예, 사십팔에서 십이로 내려주는 것도 있고, 사십팔에서 이십사로도 내려줍니다.
네. 네.
그리고 이십사 볼트는 이십사 볼트에서 십이로도 내려주고, 뭐, 이건 암페어별로 뭐, 어, 십 암페어에서부터 오 암페어에서부터 막 백 암페어 거죠.
아, 네. 네. 네.
저희가 갖고 나온 건 육십 암페어.
네.
육십 암페어 그 무시동 히터나 모든 냉장고서부터 모든 걸 다 전부 제가 장착을 많이 했는데 아무 이상 없고 뭐 발열도 안 됩니다.
네. 네. 네.
간단하게 인버터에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저희 건 뭐 올인원 인버터라고 저번에도 방송을 했고, 어, 네 가지가 들어가 있죠. 예, 한전 충전, 그 태양광 엠피피티, 자동 전환 장치, 그러니까 그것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어차피 인버터는 들어가 있는 거고, 예, 절체기라 그러죠. 절체기하고 해서 네 가지가 들어가 있죠. 그냥 편하죠. 그냥 뭐 그냥 일반적으로 달 때는 그 다 따로따로 부품을 달아야 되는데 여기서, 어, 네 가지가 다 병합되어 있으니까, 예, 쓰시는 분이 더 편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 킬로그램라도 순간 출력이라는 걸 잡아줘요. 한 육 킬로그램 정도 잠깐 잠깐은 뭐 이런 뭐 모타나 용접기나 수-, 기동을 할 때 순간적으로는 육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넘어가거든요.
네. 네.
예, 그걸 저 인버터가 스스로 제어해서 잡아줍니다.
아, 그래서 용접기를 또 사용하시는 분도 제가 봤습니다.
네.
네. 그 정도로 현재 인버터가 올인원으로 제작된 거고요. 그리고 사십팔 볼트 시스템이 지금, 지금은 이제 군용, 군용, 어, 특수 장비들에 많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앞으로 트렌드가 좀 바뀌어서 사십팔 볼트 시스템을 카라반이나 캠핑카 등등에 어, 사용되어질 어, 단계가 지금 온 것 같다는 생각은 들고 있습니다. 그 충전과 방전의 효율성도 좋고, 그 다음에 전선도 작은 전선을 사용할 수도 있고, voltage가 올라오면 올라갈수록 더욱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십이 볼트 방식의 시스템으로 갈 경우에는 어, 전선에서 약간 뭐 발열이 발생되거나 인버터도 기본적으로 어, 대기전류를 많이 먹는데, 어, 지금 슬립 모드도 있는 그 기능에 인버터 방식을 사용하시니까 아무래도 이제 트렌드에 맞게 이일칠공공 셀로 만들어서 개발된 제품 오늘 잘 봤고요.
예. 네.
대표님 끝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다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 더욱 노력하면서 네. 새로운 제품을 또 개발하고 네. 저희 거 제품 사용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뭐, 어, 에이에스도 좀 안 들어오고, 예, 좋으시다고 좀 호평을 많이 하, 하십니다. 이게 이제 캠핑카 쪽만 쓰는 게 아니고 뭐 농막 쪽도 나가고 벌써 특수차 쪽이나 이런 데 여러 군데 좀 많이 다른 분야 쪽으로도 좀 많이 나가고 있어요. 대학교의 그 이동식 병원차에도 지금 뭐 또 납품을 했고 여러 방면으로 이백이십을 쓸 수 있는 라인은 어디나 여러 가지로 사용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제품 많이 애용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신제품을 또 나오면 또 개발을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파워캠프 오늘 대표님과 그 다음에 신흥 에스씨 관계자분하고 오늘 좋은 제품 새롭게 개발된 어, 모델 잘 봤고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제품이 또 개발이 되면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ere must be love, there must be a reason, and a little bit of faith has got to come my way. I was just a little girl when my mama used to say, ooh, happiness requires work every day. Oh, and if that someone makes you smile and leaves you with a scar, don't let them tell you what you feel or who you are.